독일의 정신분석가이자 사회철학자 에리히 프롬은 1941년 사람들이 자신의 자유를 어떻게 대하는지 연구했다. 그가 내놓은 중심 주제 중 하나는 자유의 긍정적인 면 외에 부정적인 면도 있다는 것이다. 프롬에 따르면 자신의 자유를 활용한다는 것은 이제까지 익숙하던 것에서 벗어나고 안정감을 주던 구조에서도 벗어나는 것을 포함한다. 그러면 처음에는 고독이 커지고 그래서 불안하고 불안정하다고 느끼게 된다. 그러므로 자신의 자유를 활용하려면 이런 일을 극복해야 한다. 그렇다면 노년기에 내면의 불안을 극복하고 익숙한 영역을 훌쩍 떠날 수 있는 용기와 자극은 어디에서 생길까? 이에 대한 정답이 한 가지만은 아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주변의 환경적인 요인들과 자기 인격의 요인들 사이의 상호작용이 중요하다. 노인 연구자인 질비아 카데는 노인은 곤경이 없으면 변하지 않는다. 노인은 변화하라는 압력이 커져서 과거의 수단으로는 극복할 수 없어야 익숙한 생활 방식을 포기한다고 말한다. 그러나 대부분의 노인은 늦어도 공식 은퇴와 더불어 생활 조건이 바뀌고 이러한 새로운 환경적 요인들은 대부분에게 변화하라는 압력을 주게 되며 이런 변화의 압력은 인생의 위기와 더불어 그리고 몸 상태의 악화와 더불어 더욱 커진다. 이처럼 어떤 행동을 취하라는 압력이 커져서 행동을 하도록 자극을 받게 될지 여부는 한편으로는 그 압력의 크기에 달려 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새로운 상황을 찾아 나서는데 얼마나 익숙했는가에도 달려 있다. 뇌과학자들이 여러 해 동안 연구해서 얻은 결과에 따르면 그렇다. 우리가 도전을 찾아 나서고 이를 극복해 내면 뇌 깊숙이 자리 잡은 이른바 도파민 체계가 활발하게 활동하여 이 신경전달 물질을 더 많이 분비하게 된다. 그러면 우리의 행동은 쾌감이라는 보상을 받으며 뇌세포들 사이에 새로운 연결이 생긴다. 그리하여 새로운 상황에 대해 긍정적으로 기대하는 태도를 지니게 되고 호기심과 자신감이 늘어나게 되며 앞으로도 이런 도전을 찾아 나설 공산이 커진다. 독일의 신경생물학자이자 뇌연구가 게랄트 휘터는 인간은 사춘기까지 하루에 약 50번 정도 크고 작은 경험을 하면서 매일매일 호기심이 자라난다 라고 말한다.
휘터의 표현에 따르면 그러나 언젠가부터 호기심을 키우는 도파민 체계는 보통 마비되기 시작한다. 그 이유는 우리가 대부분 점점 더 동일한 반경 안에서 늘 움직이기 때문이다. 게다가 다른 사람의 지지가 없거나 우리가 이룬 것을 인정받지 못하거나 과소평가받으면 새로운 경험을 찾으려는 노력이 줄어들 뿐 아니라 그에 대해 부정적 감정을 더욱 느끼게 된다. 이런 부정적 감정 때문에 불안과 자기의심이 생겨나고 스스로 안전하게 느끼는 익숙한 영역으로 숨어든다. 길들여진 방식으로만 행동함으로써 대인관계도 서툴러진다. 새로운 사람의 행동에 적응하는 일이 점점 힘들어지기 때문이다. 이처럼 대인관계에 서툴러지면 많은 경우 새로운 도전에 실패하게 된다. 새로운 도전은 대부분 다른 사람의 도움이 있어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다. 도전이 많아질수록 위험은 커지며 뇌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자주 분비되게 된다. 그러면 신경세포들 사이의 기존 연결은 더욱 불안정해진다. 달리 말하면 주변 환경과의 상호작용에서 부정적 경험을 하면 악순환에 빠져든다. 이런 악순환 때문에 우리는 점점 불안정해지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게 된다. 프롬에 따르면 최악의 경우 강박적 순용주의로 도피한다. 주변 환경이 변해서 목표가 사라지면 여기에서 생긴 틈새를 메울 자기만의 새로운 목표를 찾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목표를 자기와 맞건 맞지 않건 그저 받아들이는 것이다. 자기만의 소망을 가지면 소외될 것이라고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물론 이렇게까지 악화되지 않을 수도 있다. 뇌과학자 휘터는 호기심을 키우는 체계가 퇴화한다는 것은 자연법칙이 아니다. 우리 뇌는 평생 동안 최고령에 이를 때까지 학습 능력을 지닌다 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새로운 도전을 자주 찾아 나서고 극복할수록 호기심은 늙어서까지 유지된다. 그럴수록 주변 여건들이 변하거나 새로운 기회가 생길 때 빠르고 즐겁게 능동적으로 반응할 확률이 높다. 물론 단지 호기심이 있다고 노년기에 새로 생긴 여유를 활용해 무엇을 할지 꼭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당연한 일이다. 프롬에 따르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무엇을 진짜로 원하는지 아는 것이 그리 간단한 일이 아님을 알아야 하고 그것이 인간에게 제일 어려운 문제 중 하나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하기 때문이다.
노년기에는 우리가 가진 자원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일은 더욱 어려워진다. 여생이 점점 줄고 건강 상태와 재정 상태도 보통 나빠지기 때문에 줄어든 자원을 자신이 진정 원하는 일에 효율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하지만 노년기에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직 모른다면 그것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까? 노년기에 초조해지기만 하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만족스러울지를 알지 못한다면 이런저런 것을 시험해 볼 수밖에 없다. 문화활동, 지적활동, 예술활동, 자원봉사활동, 원조활동, 스포츠나 신체활동 등을 골고루 해본다. 특히 너무 일방적으로 부담을 주지 않는 활동이 만족감을 준다. 노년기에 직장과 가정의 의무들이 사라지면서 노인은 정말로 자기에게로 성장할 수 있다. 우리는 점차 진정 원하는 일을 하게 된다. 그래서 더욱 자유롭게 느끼게 된다.